바다를 항해하며 숨겨진 보물을 찾아 나선 한 해적 선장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캡틴 갤리온. 어느 날 캡틴 갤리온은 보물을 찾아 매직 포레스트 깊은 곳 어둠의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어둠의 숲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저택이 하나 있었죠. 캡틴 갤리온은 저택 안에서 숨겨진 보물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보물 상자에 손을 대는 순간 악령이 깨어났어요. 악령은 캡틴 갤리온의 정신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악령은 캡틴 갤리온을 조종해 매직 포레스트의 로리 여왕을 넝쿨로 감싸는 저주까지 내렸죠. 그렇게 매직 포레스트의 비극이 시작되었고 매직 포레스트 숲 전체가 슬픔에 잠겼습니다. 우리의 용사 로티는 로리 여왕이 저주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곧장 매직 포레스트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과연 로티는 로리 여왕을 구할 수 있을까요? 부산 롯데월드는 파크 전체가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지게끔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사 로티가 저주에 걸린 로리 여왕을 구하는 과정, 그 모험 이야기를 따라가도록 구성되어 있죠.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따라가 보도록 하죠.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산 롯데월드는 파크 스토리를 공개할 수 없다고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파크 곳곳에 스토리가 드러나는 부분들이 있으며 온라인상에 파크 개발 과정 중 나온 자료들이 공개된 것들도 있습니다. 이 영상 속 스토리는 그 다양한 자료와 파크 현장에서 제가 직접 본 요소들을 정리하여 이해하기 편한 수준으로 제가 나름대로 재정리한 비공식 스토리입니다. 비공식이지만 롯데월드가 내부적으로 정했던 스토리의 큰 흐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또한 파크 개발 과정 중에 스토리 수정이 수차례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하여 너무 디테일하거나 불필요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은 과감히 생략했으며 실제로 파크 개발 과정에서 반영되지 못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받은 자료가 없어 영상 흐름이 다소 어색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나의 모험 이야기로 파크 전체를 꾸민 테마파크는 보기 드뭅니다. 해외에서 볼 때도 무척 차별화되는 좋은 홍보 포인트이기 때문에 알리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팅커폴스. 용사 로티가 매직 포레스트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매직 포레스트 입구에는 이상한 시계탑이 있었습니다. 그 시계탑을 지나니 트리블 요정들이 살고 있는 마을이 나왔죠. 호기심 많은 발명가 파랑이, 춤과 노래를 잘하는 분홍이, 모험심 넘치는 탐험가 노랑이, 수줍음이 많은 주홍이, 귀여운 심술쟁이 초록이, 마법사 할아버지 파파보라가 사는 마을이었습니다. 파파보라는 저주에 걸린 로리 여왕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말하는 마법의 나무 토킹트리가 알고 있을 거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토킹트리에게 가려면 급류를 타고 오우거 모양을 한 바위를 지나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급류를 타려면 배가 있어야 했는데 로티는 배가 없었어요. 그런데 계곡 근처를 보니 오우거들이 배를 만드는 곳이 있었고 그곳에 오우거 모양을 한 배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 마을 근처에는 광산에서 일하는 오우거들의 마을 언더랜드가 있었습니다. 일을 마친 오우거들이 종종 트리블 요정들의 마을에 놀러와 자신들이 만든 보트를 타고 급류 타기를 즐기고는 했거든요. 트리블 요정들이 사는 이 마을에 오거스 키친이라는 식당이 있는 이유도 그만큼 오우거들이 자주 놀러왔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로티는 오거들이 만든 보트를 하나 몰래 탔습니다. 그리고 급류를 타고 오거 모양을 한 바위를 지나 토킹트리를 만날 수 있었죠. 토킹트리는 악령을 물리치고 저주에 걸린 로리 여왕을 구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악령의 마법을 방어할 수 있는 마법 반지, 강력한 힘을 주는 쿠키, 용기를 샘솟게 만들어줄 마법의 샘물, 로리의 성으로 가는 지도가 그 네 가지였어요. 마법 반지는 오거들이 있는 언더랜드에서, 힘을 주는 쿠키는 조이풀 메도우에서, 마법의 샘물은 레인보우 스프링스에서, 지도는 원더우즈에서 얻을 수 있다고 토킹트리는 그 위치까지 알려주었죠. 언더랜드. 제일 먼저 오거들이 있는 언더랜드에 도착한 로티는 오거스 카페에서 오거들이 하는 이야기를 엿들었습니다. 그곳에서 로티는 광산 열차를 타야 보석을 얻을 수 있고 그 보석을 가공해야 마법 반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오거들은 생긴 것과 다르게 순박함을 지닌 존재들이었어요. 오거들은 오히려 로티를 신기하게 바라보았죠. 그러던 중 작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고 로티는 작업을 위해 광산으로 향하는 한 오거의 가방 속에 몰래 숨었습니다. 광산에 몰래 숨은 로티는 오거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오거들은 그런 로티를 도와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작업반장 오거 허만이 작업을 빨리 시작하라고 다그쳤고 광산열차는 엄청난 속도로 질주를 하게 되었죠. 광산열차를 탄 로티는 다행히 마법반지를 만들 수 있는 보석을 얻게 됩니다. 이제 그 보석을 가공해야 할 차례입니다. 거대한 추가 움직이는 곳이 가공소라는 것을 알게 된 로티는 그곳에서 보석을 가공해 마법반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조이풀 메도우. 그 다음으로 로티는 힘을 주는 쿠키를 얻기 위해서 조이풀 메도우로 향했어요. 이곳은 양들이 힘겨루기를 하고 있고 각종 동물들이 빙글빙글 돌며 파티를 여는 등 동물 친구들이 왁자지껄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토킹트리는 이곳에 도착하면 농장 주인인 모리스를 찾으라고 말했었는데요. 이에 로티는 모리스를 찾게 되죠. 마침 모리스 카페가 있었네요. 모리스에게 쿠키 레시피를 물어보자 모리스는 리틀팜랜드에 있는 돼지 친구들이 레시피를 알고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이에 로티가 돼지 친구들을 찾아 레시피를 다시 물어보자 돼지들은 힘을 주는 쿠키를 만들기 위해서는 달걀, 버터, 밀가루 반죽이 필요하다고 말해주었어요. 달걀은 정신없는 닭장에서 얻을 수 있고 버터는 염소들이 있는 곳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밀가루 반죽은 당나귀가 있는 곳에서 얻을 수 있었죠. 그렇게 모든 재료를 얻은 로티는 쿠키 공장으로 가서 레시피대로 쿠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재료를 넣고 컨베이어 벨트를 돌리자 순식간에 힘을 주는 쿠키를 얻을 수 있게 되었죠. 레인보우 스프링스. 쿠키까지 얻은 로티는 이제 용기를 준 샘물을 얻기 위해 레인보우 스프링스로 향했습니다. 레인보우 스프링스에는 춤추는 벌들이 있었고 거대한 콩나무도 있는 곳이었어요. 매일 음악과 춤이 있고 무대에서 축제가 열리는 그런 낭만이 있는 곳이었죠. 이곳에서 로티는 용기를 주는 샘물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기서부터 스토리와 실제 구현된 파크 사이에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로티가 마법의 샘물을 얻는 과정에 대해서는 스토리가 여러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데요. 그만큼 수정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레인보우 스프링스에서 마법의 샘물을 얻었다는 정도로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티는 이제 악령의 마법을 방어할 수 있는 마법 반지, 힘을 주는 쿠키, 용기를 주는 마법의 샘물까지 모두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악령을 물리치고 로리 여왕이 잠든 성으로 가는 방법이 적힌 지도를 찾아 캐슬로 찾아가는 거였어요. 원더우즈. 로티는 모험 중 바이킹 마을 근처에 악령의 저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 위에 용이 웅크리고 있는 모양을 한 바위 인근에 바이킹 마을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로티는 그곳에서 멈췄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이킹들이 각종 게임을 즐기며 축제를 열고 있었고, 그곳에서 로티는 악령의 저택 위치를 알게 되었죠. 결국 로티는 저택을 찾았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실제 악령의 저택이 어트랙션처럼 만들어지려고 했었다고 해요. 하지만 실현되지는 못했습니다. 추후에 실제 어트랙션으로 도입될지 아닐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로티는 마법 반지를 끼고 힘을 주는 쿠키를 한입 베어물고 용기를 주는 마법의 샘물을 한 모금 마신 후 저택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마법 반지를 낀 덕분에 악령의 저주는 로티에게 먹히지 않았고, 힘을 주는 쿠키와 용기를 주는 샘물 덕분에 악령을 쉽게 물리칠 수 있었죠. 악령이 사라지자 정신을 지배당했던 해적 캡틴 갤리온도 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캡틴 갤리온은 자신 때문에 로리 여왕이 저주에 걸린 것이라며 미안해했고, 로리 여왕이 있는 성까지 가는 방법이 그려진 지도를 주겠다고 약속했죠. 그런데 그 지도가 자신의 해적선에 있으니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바이킹 마을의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캡틴 갤리온의 해적선이 있는 해적 마을까지 가려는 로티. 하지만 바이킹 마을에서 탄 배는 폭풍우를 만나게 되고 힘겨운 항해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겨우 캡틴 갤리온의 해적선이 있는 해적 마을에 도착한 로티는 캡틴 갤리온으로부터 로리의 성까지 가는 방법이 그려진 지도까지 얻게 됩니다. 역시 알려진 바에 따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이킹 어트랙션이 생길 예정이었다고 해요. 이 바이킹이 캡틴 갤리온의 해적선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실현되지는 못했습니다. 추후에 실제로 바이킹이 도입될지 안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로얄 가든. 지도를 따라 이동하니 등장한 로얄 가든. 그곳에는 멋진 분수와 조각상들이 있었고 로리 여왕이 있다는 성도 보였죠. 하늘에 살짝 떠있는 그 성에서 로티와 로리 여왕은 만났고, 로리 여왕은 감사의 의미로 자신만이 알고 있는 정원으로 로티를 초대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실제로 로리 여왕의 정원이 캐슬 옆에 생길 예정이었다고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실현되지는 못했습니다. 악령의 저주에서 벗어난 것을 축하하고 매직 포레스트의 평화와 미래를 위한 성대한 파티가 드디어 열렸습니다. 모험 초반 도움을 준 트리블 중 귀여운 심술쟁이 초록이도 보이고, 모험을 마친 늠름한 용사 로티, 마법 반지를 만드는 데에 도움을 준 언더랜드의 오우거들, 마법의 샘물을 얻을 수 있었던 레인보우 스프링스 요정들, 쿠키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 모리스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주에서 벗어난 아름다운 로리 여왕까지 등장하면서 멋진 파티 행렬도 끝을 맺게 되죠.
그렇게 매직 포레스트에서 펼쳐진 로티의 모험이 해피엔딩을 맞았습니다. 보신 것처럼 부산 롯데월드는 하나의 거대한 스토리 흐름으로 테마구역과 어트랙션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토킹트리가 들려주는 이야기라든가 반지, 쿠키, 샘물을 모두 지니고 있는 로티 분수대 같은 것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면 스토리에 기반하여 잘 만든 것 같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느낌은 스토리를 만든 다음에 이거에 맞춰서 파크를 만든 게 아니라 파크를 만드는 과정 중에 스토리를 만들어서 살짝 끼워 맞춘 듯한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스토리와 실제 구현된 것들 사이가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고, 스토리에 등장하는 것들이 오브제로 등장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적기 때문입니다. 가령 언더랜드 테마구역에는 오우거 조형물이 하나도 없어요. 실제로 잠실 롯데월드 언더랜드 테마구역을 가면은 오우거들 조형물들이 있거든요. 그 정도라도 설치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조형물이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토리 초반에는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생략된 어트랙션들이 많아져요. 만일 스토리를 기반으로 해서 파크를 만들었다면 이 스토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악령의 저택 어트랙션을 생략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스토리를 기반으로 파크를 만든 게 아니라 파크를 만드는 과정 중에 스토리를 만들었는데 예산 문제나 혹은 시기를 맞추기 어려워서 악령의 저택을 과감히 생략을 했고, 그러면서 스토리가 무너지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테마파크에서 테마와 스토리는 중요하잖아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악령의 저택 어트랙션은 반드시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롯데월드가 스토리 공개를 좀 꺼려했던 이유가 스토리가 있긴 한데 이게 파크에 실제로 실현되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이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스토리 공개를 꺼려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스토리 공개가 꺼려졌으면 롯데월드가 공개한 한 영상에서 부산 롯데월드의 테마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광업, 어업, 농업 등 각 필수 기능을 하는 6개 존으로 하나의 왕국을 구성하고 그 왕국을 로리 여왕이 다스린다는 설정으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광업 정도는 알겠는데 어느 부분에서 농업과 어업이 표현됐는지는 조금 애매모호한 것 같습니다. 차라리 용사 로티가 저주에 걸린 로리 여왕을 구하기 위해서 마법 반지, 힘을 주는 쿠키, 용기를 주는 마법의 샘물을 찾아 나서는 모험 이야기를 토대로 6개 테마구역으로 구성한 테마파크다. 그리고 국내 최초로 파크 전체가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지게끔 구성되어 있는 테마파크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롯데월드가 앞으로 이 스토리를 무시하지 않고 이 스토리를 기반으로 추가 어트랙션을 좀 더 도입한 다음에 언젠가는 당당하게 이런 스토리가 있는 테마파크다라는 것들을 강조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경쟁력 있는 부분이거든요. 해외 테마파크에서도 파크 전체가 하나의 이야기 흐름으로 구성되게끔 만든 파크는 보기가 드뭅니다. 자랑할 만해요. 공식적인 자료를 받은 것도 아니었고 떠도는 여러 자료들을 취합해서 만든 굉장히 어렵사리 만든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실제로 가시면 그 스토리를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많지는 않지만 다음에 부산 롯데월드를 방문하시게 된다면 이 스토리에 나왔던 몇 가지 조형물 혹은 어트랙션들을 유심히 보는 것도 부산 롯데월드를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산 롯데월드의 테마와 스토리에 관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남겨주셔도 좋고요. 뭐 롯데월드 안에 누군가가 보겠죠? 오늘은 여기까지.